다미의 한스푼. 오늘은 동료들과 술을 한잔 곁들이고 왔어요. 사람은 누구나 욕심이 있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지만 사실 현재 나는 누군가의 들러리 정도이지 않을까요? 지금 나의 욕심은 내가 주인공이고 싶고 주목받고 싶은데 말이에요. 내가 그 순간 언제든 주인공이고 싶다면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느 상황에서 주목받고 싶다거나 그게 아니어도 매 순간 꼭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다면 기다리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줄 거라 막연한 기대보다는 내가 정말 그 자리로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 위치로 올라가고자 한다면 그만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모든 순간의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최선을 다한 노력을 곁들여 보았으면 해요. 동경하던 선배던 내가 바라는 인간상이 있다면 그 사람처럼 흉내를 먼저 내보는 거죠. 그렇게 시작해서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매 순간, 어느 상황에서든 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고 내가 바라고 동경했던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당장 나의 처해진 위치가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언제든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고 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작지만 소박한 이 공간의 주인공이 저인 것처럼 당신의 삶 속을 이끌어가고 만들어가고 꾸며가는 곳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